미안해. 신곡 올렸다고요? 신곡? 확인해볼까? 뇨캣? 1틈 만에 불렀다고? 또잉? 잠깐만요. 유튜브 가서 보자. 보는 김에. 이 노래는? 이게 뭐야? 아니, 이걸 1틈 만에 했다고? <laughs>
숨 한 번 쉬고.
나 컴퓨터 터져, 컴퓨터 터져. 잠깐만, 채팅. 됐다. 이제 렉 풀리겠지? 왜 렉이 안 풀려? 마우스 보여 지금. 오, 풀렸다. 휴. 잠깐 나 못 볼게. 나 다시 볼게요. 나 이거 렉 걸려가지고 못 봤어 제대로. 채팅창 때문에 렉 걸려가지고 못 봤어. <laughs> 나 이 부분이 너무 웃겨.
숨 한 번 쉬고.
<laughs> 숨을 쉬면서 하시는 건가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걸 어떻게 했냐? <laughs> 폐활량의 극한을 맞대요. <laughs> 아, 부르기 힘드셨을 텐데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
어? 아, 진짜 힘드셨을 텐데 이거 진짜 수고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 정성. 감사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? 감사합니다, 진짜로.
하나뿐인 목숨을 바치고 같은 날 생을 마치고 나 같은 놈에게 이 모든 걸 사치고 다치고 닥치고 아디오스.
다시 채팅창 켜야지.